하수오, 인삼과 함께 삼 대 명약으로 꼽히는 구기자. 이 구기자를요, 친환경 농업으로 한다는 농부님이 계셔서 제가 이 홍천까지 왔습니다. 그 농부님 만나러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? 대표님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<laughs> 오늘 제가 이 구기자도 보러 오고 또 일손도 도우러 왔는데 이 장비가 필요한가 봐요. 어.
그냥 따면 돼, 손으로.
손으로?
네.
제 손만 있으면 돼요?
여, 여기 담으면 돼요, 그래가지고.
여기에 담으면 돼요?
네.
그럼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?
네, 그래요. <laughs> 예,
<laughs> 와, 백 하나 겟했습니다. 백! <laughs> 이제 저도 한번 따볼까요?
예, 따봐요, 따봐요. 이렇게 잡고, 이거 잘 익었네.
응.
따봐요.
이거 먼저!
예.
오케이. 제가 이거 하나 다 격파시키겠습니다.
구기자가 가지과 식물이에요, 이게.
네.
속이 가지하고 사춘이야.
네.
이거 한번 먹어봐요.
어, 이거 생으로 먹어도 돼요?
꽈리 맛이야, 꽈리 맛.
꽈리 맛?
예.
그럼 매운 거 아니에요?
아니, 꽈리가 왜 매워, 꽈리가.
꽈리, 꽈리고추 아니야?
꽈리 안 먹어봤어. 아니, 꼭 고추, 꽈리 고추 말고, 동그란 거 꽈리라는 거 알아요?
<laughs>
그걸 모르네.
음, 모르나 봐요.
응.
모르겠어. 왜 약용식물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. 뭔가 약맛이 좀 나는 <laughs> 느낌이야. 그러면 이거는 보통은 원래 어떻게 먹어요? 구기자는?
보통 제 차를 끓여 먹고, 어, 차를 끓여 먹고, 술 좋아해서 술도 담궈 먹고.
차로? 음. 아, 구기자 술?
<laughs> 그죠.
대표님 드셔보셨어요?
나 안 해봐, 아직은 안 해봤는데,
<laughs> 대표님 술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.
아니, 술은 좋아하는데, 이게 가격이 비싸요.
네. 아,
그래서 술을 못 담궈 먹어, 비싸서.
아깝네. 좀 아깝다, 그쵸?
팔, 팔아야지.
팔아야지.
<laughs>
아, 오케이. 구기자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이게 삼 년 차야, 삼 년 차.
삼 년.
요게 심은 지 삼 년 됐어, 요게. 구기자 나무가 이렇게 컸는데, 원나무인데 이게 이제 삼 년째 된 거예요.
네. 아, 병들거나 그랬던 적은 없으세요?
요새 가을 되니까 여기 이파리 하얀 거 보이죠?
네.
요게 흰, 흰가루병, 흰가루병.
어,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자재를 사용해서 이걸 없애야 되는데 몇 번 사용했어요.
네.
했는데 자꾸 생겨.
음.
이게 친환경이다 보니까 완전히 없애기가 힘들어.
음. 네.
그래서 이제 다 익었잖아요. 딸 게 없잖아.
음.
다 익어서 이제 내비 드는 거야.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다 떨어져, 이파리 자체가.
아, 이파리가?
예.
어, 그러면 어쨌든 이 구기자는 튼튼하게 잘 자란 거니까 괜찮은 거 아니에요?
예. 이제, 이젠 괜찮아요.
근데 이렇게 친환경으로 하다 보면 병해충 같은 것도 문제가 있고 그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왜 계속 이렇게 친환경으로 하시는 거예요?
우리가 너무 편리한 것만 해놓고 그 화학 농약을 쓰고 자재를 쓰고 그러잖아요.
음, 네.
음, 근데 그게 나쁜 그 요소들이 전부 집적이 돼 쌓여 있, 있다고요.
음,
그게.
음,
그러면 이게 당대뿐 아니라 후대까지도 그 영향이 있, 있다 그래요.
음. 이거 친환경으로 하시면서 제일 뿌듯했던 적이 언제세요?
뿌듯할 때, 좋았을 때, 음, 그거는 통장으로 돈이 들어와.
음.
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올 때 그때가 제일 좋지. <laughs>
인정! 와, 대표님, 저 많이 땄죠?
어휴, 많이 따는데? <laughs>
몇 점이에요, 몇 점?
요, 가득 따면 백 점, 가득 못하니까 팔십 점.
어.
<laughs>
아, 너무 박하시다. 팔십 점이라니. 그래도 열심히 했죠?
많이 땄어. 나보다 더 많이 땄는데.
그쵸? 아, 칭찬받았어요.
<laughs> 수고했으니까, 구기자 밭에 하시니까는 구기자 차라도 먹어야 하잖아.
네. 응.
네, 구기자 차 마시러 가자고.
예! 갑시다!
네, 가요. <laughs>
<laughs> 친환경 농업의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, 그러면?
앞으로 친환경 농업은 점점 늘어갈 것 같은데, 예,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그 농산물을 선호하는 게 이제 친환경 쪽으로 가요.
아, 네. 음.
예, 농사 짓는 사람도 그렇겠지만, 예, 소비하는 사람들도 친환경 농산물로 선호하는 그런 게 경향이 있어요.
음. 그쵸. 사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소비가 많이 늘긴 했어요. 인식도 좋아지고. 그러면 이렇게 친환경 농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늘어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시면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예. 그 친환경 농업이 말처럼, 말처럼 쉬운 건 아니거든요. 예, 친환경 농업을 하려면은 다부지게 마음을 먹고 해야 돼. 음, 우리가 퇴비를 줘도 다른 농업보다 더 많이 줘야 되고, 음, 병충해 관리하는 것도 다른 농사 짓는 것보다 더 많이 해야 되고, 잔손이 많이 가는 게 친환경 농업이.
음. 그래도 친환경 농업을 하는 게 좋겠죠?
그렇죠. 앞으로 그러니까 뭐 미래 농업이 친환경에, 친환경 농업에 달려있다, 이렇게 보면 맞아요.
네. 네. 오, 우리나라의 농업의 미래는 친환경에 있다.
음, 음. 친환경 농업이 이래야 된다.
네.
음.
땅, 땅, 땅. <laughs> 지구를 지키는 친환경 농산물
우리 친환경 구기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 사랑해주세요.